얘 눌렀니?
네.
이거는 x가 뭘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절대값 x분의 일이거든.
영.
절대값 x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사실 절대값이 있으면 두 개로 나눠서 풀어야 돼. x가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아, 그렇게 해야 되나? 아, 그냥 내가 그릴게. 일, 일일 <clears throat> 대 일이야. <clears throat> 이일 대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 대 이고 삼, 삼분의 일 대 삼이고 삼일 대 삼분의 일이고 이렇게 친다고 이렇게. 그치? 근데 음수일 때 똑같아. 음수를 대입해도 절대값이 붙었기 때문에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그냥 삼이야. 오케이?
예.
점 이렇게 치고서 이렇게 그려진다고. 응? 이제 있어? 사실 얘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응? 여기에 절대값은 얘 전체 절대값 씌워도 되는 거거든? 근데 x분의 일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이런 식으로.
네.
응? 항상 전체 절대값이 있는 거 밑에 있는 걸 밀어 올리면 돼, 이렇게.
네.
알아? 몰라?
아, 아, 알았습니다.
고일 때 배우는데.
네.
좀 몰라도 되고. 아직까지 알면 더 좋고.
예.
모르면 점 찍어서 그리면 돼.
네.
근데 문제가 x가 영으로 간다잖아.
네.
점 x좌표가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야. 자, 이 점의 x좌표는 여기쯤 있겠네. 이 점의 x좌표는 여기쯤 있겠네. 이 점의 x좌표는 여기쯤 있겠네. 점점 영에 가까워지겠네. 이 점들이 점점 영에 가까워져.
네.
그럼 이때 y좌표는 계산된 값은 y잖아.
네.
y좌표는 어떻게 되나? 커지고 있지.
네.
커지고 있으니까 답은?
무한대?
그렇지, 무한대. 똑똑한데. 자, 필수예제 삼 번으로 가자.
예.
다음 극한을 함수의 그래프, 자꾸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하래. 귀찮게. 아, 자, 이 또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리라니까 우린 딱 얘를 보자마자 그릴 줄 알아야 되거든.
예.
그릴 줄 알아?
예.
오, 그래봐.
예? 아, 또 점 찍어서 해요?
에?
저.
보자마자 그릴 줄 안다며.
네, 보자마자 그럴 줄 알죠. 이렇게.
틀렸는데? 그리자마자 틀렸는데?
이쪽 아니에요?
하, 이 새끼 뭐지? 이 새끼가 오늘 배운 걸 오늘, 오늘 까먹네.
아니, 뭐.
이 새끼 한 십, 십 분 전에 배운 걸 바로 까먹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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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 십 분 전에 배운 걸 까먹네, 이 새끼. 와.
아니, 아닌가.
너가 대충 느낌으로 하는구나, 뭔가를.
예, 아닙니다.
응? 그런데 뭘 새끼야. 더하기 있으니까 왼쪽으로 두 칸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맞죠?
그지? 틀렸다고, 새끼야. 아니, 대충 보면 안 된다고. 응? 네가 그리려고 했던 그래프는 얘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아 보여?
아, 다르네요.
완전 다른 거야.
완전 다르네.
음, 완전 다른 거야. 이건 전개의 점 x의 제곱. 아, 전개할 줄 알아?
네.
전개해봐.
S제곱.
음.
예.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음, 전개할 줄 아네.
예.
음, 이거야. 이거 완전 다르잖아.
네. 다르죠.
음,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이건 x제곱이 있었고 거기에 플러스가 붙은 이런 모양이잖아. 그럼 꽁지에 이렇게 플러스가 붙은 거는 y축으로의 평행이동.
음.
y축. 얼마만큼?
플러스 이만큼.
이만큼.
예.
음, 그래서 원래 그래프가 이거였잖아. x제곱이 얘였잖아.
네.
y x제곱이 얘였어. 그럼 여기 더하기가 붙잖아.
네.
아이씨. 플러스 이가 이렇게 붙잖아. 그럼 위로 전부 다 점을 위로 다 두 칸씩 올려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음.
까먹지 마라.
네.
구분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돼. 항상 꼭 꽁지에 어떤 상수가 붙으면은 y축으로의 방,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는 거야. 모든 함수에서 똑같아. 그게 다항함, 다항함수가 뭔지 알아?
항이 많은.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이게 다항함수야. 알았어?
예.
x분의 이건 뭐야? 유리함수고, 루트 x는 무리함수고. 응? 다항함수든 유리함수든 무리함수든 로그함수든 지수함수든 맞다. 그거 있지? 지수함수, 로그함수 알아?
예?
그런 게 있어.
네.
그지? <laughs> 배웠지만 그런 게 있어. 음. 그 모든 함수에 꽁지에 뭐가 붙잖아. 플러스가 붙잖아. 다 y축의 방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야. 알았어?
예.
꽁지에 마이너스 붙었으면 음의 방으로 한 칸이고.
예.
평행이동이다.
예.
음. 그래서 어쨌든 그림이 이렇게 그리는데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갔네. x좌표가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얘기야.
네.
이 점에 x좌표가 있네. 이 점에 x좌표 더 떨어졌네. 이때 y값은 점점 어떻게 돼? 커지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무한대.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치? 사실 작은 수 집어넣어주면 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백 하면 제곱되니까 졸라 커지겠네 하고 이렇게 무한대 표시하면 돼. 꼭 그래프까지 동원할 필요는 없지. 이 정도는. 오케이?
네.
그 다음 limit x가 뭘로 간대?
무한대.
그냥 무한대로 가는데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x래? 응? 자꾸 또 그래프를 그리래. 무리함수 그릴 줄 알아? 모르잖아.
예.
알아?
아니요, 저는 모릅니다.
기본적인 거 그릴 줄 알아야 되거든?
네.
하자. 뭐? 당장 시험을 잘 볼 생각하지 말고 수학 실력을 늘릴 생각을 하자. 자, 모든 함수는 뭘 만들면 된다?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동안 뭘 하고 있었지 계속?
점.
그렇지, 점을 만들면 돼. 자, 점을 만들어 보자.
예. 일 일,
왜 이렇게 얘를 좋아하지?
이, 루트 이,
오!
삼, 루트 삼.
자꾸 나보고 어려운 점을 찍으라 그러네.
예?
아, 좀 편한 걸 불러. 아, 루트 이 찍기 힘들어, 이 새끼.
아, 예, 예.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 정도 되는데 나보고 지금 이 일 점 사일사 되는데 점을 꼭 찍으라는 얘기야?
예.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 이.
어, 그래, 이런 거 편한 거 불러. 영일 땐 영이고.
네.
또
음수요?
여기 음수 못 들어가. 루트 안에는 음수가 못 들어가.
아이.
실수 범위에서, 우리가 함수를 그릴 때는 실수 범위에서 하는 거야.
예, 맞습니다.
실수. 이 안에가, 아, 루트 마이너스 일 같은 거는 i여서 허수야, 허수. 허수는 점을 찍어, 못 찍어?
못 찍어요.
못 찍어. 허수 점 찍는 거 배웠어?
아니,
안 배웠지. 왜 안 배웠을까?
못 찍으니까.
사실 찍어. 복소 평면에다가.
예?
그건 대학교 가서 배워.
뭐, 어떻게 뭐.
응? 사실 찍어. 복소 평면이 있어. 이건 실수 평면이기 때문에 못 찍어. 알았어?
네.
응? 괜히 말했나? 헷갈리게?
아닙니다.
네.
까먹어서 그냥 잊어버렸어요.
아, 맞다. 경찬이 상관이 없어. 어차피 까먹은 거니까. 음, 넌 좀 지장이 있나 보다.
예, 아니, 저도 잘 까먹어서.
상관없냐?
까먹, 네.
이상한 거 잘 까먹는 것 같다가 위로를 받고 있네? 뭔가 이상한데? 구일 때.
삼.
삼, 영, 영, 일, 일. 아이, 자식, 이 루트 이. 요즘 되겠다. 그지? 응?
예.
요즘 돼. 삼, 일, 삼, 일 때, 루트 삼, 일, 루트 삼 일 점 칠삼 정도 되거든. 이 정도 돼.
음.
알았어?
예.
사, 이, 구, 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음,
선생님이 이걸 왜 설명할까? 니들이 다 동영상 보고 다시 점 찍어 보고 그려봐야 돼. 다음 시간에 선생님 그려봐 할 거야.
네.
네.
근데 못 그려. 어떻게 될 것 같아?
개 맞아야죠.
환생할 수 있어.
예.
응? 어쨌든 그렇다고. 그런데 이번에는 요거를 그릴 거야. 요거를. 마이너스 붙였더니 바로 기침을 하네.
예, 아니.
뭐가, 뭐가 안 좋니?
아니요.
아, 똑같아. 점 만들면 되지 뭐. 일일 때.
네. 마이너스 일.
그렇지.
사, 사일 때 마이너스 이.
그렇지. 착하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착하게 불러야지.
예.
이렇게 이 나쁜 걸 불렀어. 힘들게 사람. 구일 때.
마이너스 삼.
영일 때.
영.
음. 그럼 점 찍어볼게. 일 대 마이너스 일, 사일 대 구일 대 마이너스 이렇게 그린다고.
에? 이렇게 됐다고 쳐. 자, 이 두 그래프를 비교할 줄 알아야 돼.
네.
이 두 놈은 서로 어떤 것 같아? 그냥 내가 말할게.
네.
말을 잘못할 것 같으니까.
네.
대칭은 대칭.
대치.
대칭 크게 두 가지 대칭이 있어. 점대칭과 선대칭.
예.
자, 선대칭은 언제 배우냐면, 언제 배울 것 같아?
고일.
대학교.
유치원 때 배워.
예.
대학교가 왜 나와, 미친놈아 지금. 이거 네 이미 배운 건데. 너 대학교 다니고 왔어 여기?
아니요.
당황스럽네. 유치원 때 배워. 자, 유치원 때 뭘 갖고 배우냐면은 선생님이 종이를 줘. 물감을 이렇게 칠한다? 반 딱 접어.
아,
음.
음, 이게 선대칭 개념이야. 그래서 막 이렇게, 아, 완전 다르잖아. 씨. 이렇게 하자. 그럼 이렇게 막 그려진다고.
네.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아, 나비 모양이다. 막 이런 거 하거든.
예.
이거 뭐라 그래?
선대칭.
어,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 뭐라 그러냐고.
그,
어, 데칼코마니.
오, 똑똑한데? 어떻게 알았어? 이런 거 기억하네. 이때 선대칭을 배우는 거야. 이 선으로 접었을 때 폭이 좀 다른 거야. 이게 선대칭이야. 자, 이 얘기를 왜 했을까?
이게 또 선대칭이어서.
선대칭.
안 됐지.
어떤 선의 대칭이지?
무리함수.
어떤 선의 대칭이냐고.
어떤 선?
어떤 선으로 접었냐고.
에,
X.
이걸 X축이라고 내가 X를 안 써놔서 지금 대답을 안 하는 거냐? 반항하는 거냐?
X축.
X축이지.
예.
그래서 이 두 함수는 뭐의 대칭이다?
X축.
X축이라는 선의 대칭인데 X축이라는 선의 대칭인 거지.
예.
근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안 말해. X축 자체가 선이니까 그냥 X축의 대칭이다 이렇게 말해. 알겠냐고?
예.
아까운 시간에 내가 이걸 괜히 하는 건 아니겠지?
네.
예.
모르면 안 된다.
예.
으흠. 근데 이번엔 y는 루트 마이너스 x 얘를 그릴 거야. 점을 만들어야지. 점을 만들어 볼까?
네. 일. 아니, 마이너스 일. 아니, 일. 음.
아, 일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아, 확실하게 말해.
일.
일이요, 일.
땡.
일 마이너스 일.
일이면은 루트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게 i가 돼서 여기다 점을 못 찍는다고.
마이너스
예.
i가 나와서 점을 못 찍어. 그러니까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뭘 집어넣어야 돼?
이.
아니, 씨.
사. 예. 아니, 마이너스.
생각을 하고 내 옆에 내가 일을 왜 집어넣으면 안 된다 그랬어. 일을 집어넣어주면 루트 마이너스 이 루트 안에가 음수가 돼서 안 된다 그랬잖아.
점을 못 찍으니까. 그러면은 뭐,
근데 또 일을 집어넣자고? 일을 집어넣으면 새끼야 루트 마이너스 또 음수 나오는데?
그러면 마이너스를 주는. 예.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일.
일.
이렇게 나와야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어주면
이.
이.
성준이가 대답하면 너 따라가는 거지 그냥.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구, 삼. 마이너스 구, 삼.
그렇지. 마이너스 구, 구, 삼. 점 찍어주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영일 대 영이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아이씨, 그림 시끄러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자, 또 어떤 거 같아?
그래서 반대도 똑같이
뭐라고?
반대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아, 아니, 지금 얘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아직 왜 이렇게 앞서가 벌써 그리지도 않은 선을 갖고 뭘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얘는 어떤, 얘는 뭐하고 대칭인 거 같냐고.
어,
저 루트 X. Y는 루트 X.
음. 그러니까 무슨, 그렇지.
랑 Y축 대칭.
그거지. 잘했네. 그거지. Y는 루트 x하고 y는 루트 마이너스 x는 y축의 대칭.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지. 그러면은 y축의 대칭 그래프가 나와. 자, 요거는 그냥 맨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거지.
네.
근데 사실 요것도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 A 다시 요식하고
네.
요식은 똑같은 식이야. 알았어? 자, 이놈하고 이놈하고 비교해봐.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간 거지.
네.
그럼 x축의 대칭이야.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 뭐의 대칭?
Y.
y축의 대칭이야. 알겠냐고?
네.
자, 그럼 해보자. 점대칭 까먹지 마라. 아, 선대칭. 아, 점대칭은 뭐냐면 백팔십 도 회전의 개념이야. 그럼 나중에 남아 할게.
예.
선대칭 까먹지 마라. 알았어?
네.
뭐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씨. X가 물러갈 때, 무한 들어갈 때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x라고 써놨어? 저 새끼는 오 플러스 x라고 써놨냐? x 플러스 오로 바꿀게. 똑같은 거야? 아, 이 더하기 일이나 일 더하기 이가 같은 건 알지?
네.
진짜?
네.
응, 오 더하기 x나 x 더하기 오나 똑같은 거 알지?
네.
더하기는 바꿔 써도 돼. 응? 얘를 그릴 거야. 좀 전에 그렸으니 기억이 나? 얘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졌었어.
예.
아, 이건, 이거 배운 지 오 분 만에 까먹는 그런 스킬이 있네?
네, 아닙니다.
기억이 안 나?
안 기억나요.
기억나지? 아, 방, 방금 전에 했어, 이거.
예, 방금 삼 초 전에. 예. 예.
이거 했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이거, 이거 했다고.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게 y는 마이너스 x야. 마이너스 루트 x. 응? 근데 얘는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 X 플러스 오가 들어갔지.
네.
X 플러스 오가 들어갔어?
네.
그럼 뭐지?
Y 축으로 오하고
X 대신에 이 꽁지에 꽁지에 아니 씨, 야, 이 꽁지에 더하기 오가 붙은 게 아니고
아, 아, 예, 아, 이, 아, 네네.
이거 이건 맞아야지.
X 대신에 X 맞아야 된다고?
예.
뭘로 때릴까?
예? 예. 주먹이.
참 좋은 친구를 뒀구나.
예,
<laughs> X 대신에 X 대신에 X 플러스 오 들어간 거야. 그럼 어떤 이동이라고?
예. X축 이동.
응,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오만큼.
그렇지, 마이너스만큼. 그래서 얘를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오만큼 이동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래프가. 알겠냐고?
네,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줘서 이게, 이게 n인데 문제는 뭐야? 무한 들어간대? 무한 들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갈 거 아니야?
네.
계속 내려갈 거 아니야? 아, 그거는 뭐 큰 소리 집어넣으면 커지겠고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지 뭐.
네.
굳이 뭐 그래프까지 동원을 해야겠냐고.
아닙니다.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사하라니까 그냥 해본 거고, 루트 함수의 그래프도 그릴 줄 알아야 되니까 지금 얘기를 한 거야. 알았어?
네.
꼭 다음 시간에 시킬 거야. 어떻게 그리는지 평행 이동한 걸로도 물어볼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시킬 거라고. 루트 x 마이너스 이거 어떻게 그려? 이렇게 할 거라고. 그럼 너희들은 루트 마이너스를 이거 먼저 그린 다음에 x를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는 거지.
네.
어?
네.
어.